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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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차, 삼 차 이상의 방정식을 고차 방정식이라고 하거든. 근데 오 차 안 나오고 보통 삼 차, 사 차까지만 나와. 응? 자, 이건 반드시 뭐가 돼야 되냐면 인수분해가 돼야 돼. 인수분해해서 푸는 거야.
네.
사실 방정식 푸는 개념은 다 똑같아. 인수분해면 다 개념이 똑같다고. 우리 이 차 방정식을 어떻게 풀었냐면 사실 가장 중요한 개념이 이거야. 이 개념으로 푼다고. A랑 B랑 곱한 게 영이다 하면 A가 영이거나 또는 B가 영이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인수분해에서 이렇게 만약에 나왔다면 이게 영이거나 또는 이게 영이면 되니까 x는 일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푼 거라고. 이 개념하고 다르잖아.
네.
똑같다고. 삼 차 방정식도 인수분해 한 게 뭐 이렇게 이렇게 나왔다면 당연히 답은 뭐겠어? 이게 영이거나 또는 이게 영이거나 이게 그러니까 하나가 더 늘어난 거야. 즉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영이다. 이게 영이거나 또는 이게 영이거나 또는 이게 영이거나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x는
일,
또는 x는 또는 x는 이게 다야.
이, 삼.
사 차 방정식은 여기 하나 더 있는 거지 뭐. 그러니까 결국 삼, 사 차 방정식은 무조건 뭘 해라?
인수분해.
인수분해 안 되는 건 시험에 안 나와. 알았어?
네.
인수분해 안 되는 건 시험에 안 나와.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는 걸 다시 기억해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엑스의 세제곱 책에 있는 거 하나 할까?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이걸 인수분해 하래. 자, 이걸 어떻게 인수분해 하지?
음,
인수분해하는 요령들이 지금, 지금 있잖아. 인수분해하는 첫 번째 요령이 뭐지?
X로 묶어요.
공통인수를 묶는다 이런 표현을 써. 공통인수를 묶는다. 두 번째,
공식.
그렇지, 공식이지. 근데 공식으로 안 보여. 세 번째,
세 번째.
변형을 하지. 그래서 변형을 한다는 얘기는 치환을 한다거나 뭘 더해주고 빼준다거나, 응?
아, 네.
그래서 다시 공식이 되는지를 보는 거지. 다시 이 순으로 가는 거야. 공통인수 공식 이 순으로 가는 거야. 이것도 다 안 돼.
네.
그럼 결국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보고 다시 이런 것들을 해보는 거지. 그렇지?
네.
자, 얘는 첫 번째 공통인수 생각하는 거지. 있나?
음, 네.
x제곱으로 볼게. 이엑스 마이너스 일 되잖아.
네.
똑같나? 공통인수로 묶이잖아.
네.
이엑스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플러스 일은 영. 이거 갖다 풀면 되는 거지. 이게 영이거나 또는 이게 영인 거. 이게 영이 되려면 x는 얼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게 영이 되려면 x는 얼마?
어,
이런 식으로 풀면 되는 거고.
네.
음. 그 다음 또 뭐가 있었냐면 인수분해하는 것 중에 삼 차식, 사 차식 인수, 인수정리라는 거 있어. 인수정리 같은 걸 이용해서 인수분해 했었지, 그치? 기억나? 조립제법 같은 걸 사용하려고.
음, 음,
응? 예를 들어서 뭐 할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이런 게 있다고 쳐보자. 응? 응, 세제곱이야. 일 대입하면 영 나오지 않냐, 이거? 일 대입하면 영 나오게 만들었어, 내가.
네.
그리고는 뭐, 어떤 인수를 반드시 갖고 있다는 얘기야? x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반드시 갖고 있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했냐면 그냥 x를 이렇게 만들었어. 기억나?
네.
여기는 반드시 마이너스 사가 있어야겠지.
네.
그래서 여기를 구하는 방법은 얘랑 얘랑 계산했을 때 얘가 나와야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x. 기억나?
네.
이렇게 썼지. 근데 굳이 이 방법 안 쓰고 이렇게 해도 되지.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사 그래서 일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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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는 빵 이렇게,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게 목. 그지? 이렇게 했지.
네.
그래서 얘를 풀면 돼. 이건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네.
유리수의 범위에서는, 그치? 유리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영이 나오는 x값은 일이겠고요. 이게 영이 나오는 x값은 인수분해 안 되니까 당연히 뭘로 풀어야 돼? 근의 공식 풀어야겠지. 이 a분의 마이너스 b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땡 제곱 마이너스 a니까 플러스 십칠 나오나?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여기 두 개 더 있는 거지. 삼 차 방정식은 보통 근이 몇 개야? 삼 차는 세 개. 사 차 몇 개겠어? 사 차 방정식은 네 개.
네 개.
차수대로 근의 개수가 가. 알았어?
네.
근데 꼭 세 개를 안 보일 때가 있어. 뭐 중근을 갖는다거나 뭐 그러면은. 사실 이게 끝이란다. 설명은. 설명은 이게 끝이야. 그래서 풀면 되는데 조금은 이상한 꼴이 있어. 응? 복 이 차식이거나, 그러니까 치환해서 푸는 꼴. 복 이 차식이거나 아니면은 상반식이 있어. 상반방정식. 상반방정식이 뭐냐면은 반, 반으로 잘랐을 때 서로 성적으로 서로 대칭이 되는 방정식이 있어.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뭐래? x의 네제곱 마이너스 이, x의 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반으로 또 자르잖아. 계수가 대칭이 돼. 여기 일 있는 거잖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똑같고 일. 이런 걸 상반 방정식이라고 그래. 이거는 푸는 요령이 좀 있어. 전체를 가운데 있는 x의 제곱으로 나눠주면 되거든. 음? 너무 또 빠른가? 치환해서 하면 되는 거고, 합수하면 되는 거고, 할 수 있겠고. 이건 치환하는 스타일.
상반방정식만 일단 한번 설명을 해볼게.
네.
이거거든?
<clears throat>
육, 이게 귀찮아. 아이, 귀찮아. 많이 귀찮아. 육 엑스의 사 승 플러스 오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십팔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인가? 자, 바로 딱 잘랐을 때 플러스 플러스 오, 육, 육 똑같이, 그치?
네.
이런 게 상반방정식이라고. 근데 이걸 하는 요령을 기억해 두는 게 좋아. 이건 요령을 기억해야 돼. 이때는 전체를 뭘로 나눴냐면은 x제곱으로 나눠버려. x제곱으로 나눠버리면 얘는 뭐가 될까? 육 엑스의 제곱이 되겠지.
네.
얘는 뭐가 될까? 오 엑스가 되겠고, 얘는 이것만 남겠고요.
오엑스.
이거는 x분의 오가 되겠고요. 이거는 x제곱분의 육이 되잖아. 이렇게 돼버리잖아.
네.
가운데 있는 걸로 나누면 돼.
네.
근데 짝을 맞춰야 돼. 그래서 이렇게 짝 맞추고 이렇게 짝 맞출 거야. 그래서 육으로 묶을 거거든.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오로 묶을 거거든. 그럼 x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네.
마이너스 삼십팔은 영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됐어?
네.
그래서 얘하고 얘를 어떻게 치환해야 되는데, 이걸 a로 치환하면은 얘는 a의 제곱이 아니야. 뭘까?
A 제곱 마이너스 이.
정답. 그래서 이걸 푸는 거야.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에이 오 에이 마이너스 삼십팔은 영. 요거를 인수분해해서 풀 거라고.
네.
육 에이의 제곱 플러스 오 에이 마이너스 오십? 이런 씨, 잘, 잘, 잘 해보자. 삼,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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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육이다가 마이너스 됐다. 그지?
네.
그러면 이건 삼 에이 플러스 십, 이 에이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되는 거잖아. 우리는 a를 구할 수가 있단다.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하고 a는 이분의 오. 구했네? 근데 a가 뭐였지? 이였어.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삼분의 십, 그리고 x 플러스 x분의 일이 이분의 오. 이걸 또 풀어야 돼. 거지같이. 거지같아. x를 곱할게요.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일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십엑스가 되겠지. 어? 마이너스 삼도 곱할게요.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은 십 엑스 이렇게 되겠지.
네.
됐어? 넘길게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삼은 영 돼. 인수분해가 되지? 삼, 일, 삼, 일 이걸로 되네. 그치? 그럼 삼 엑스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은 영. 그래서 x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하고 또는 x는 마이너스 삼. 일단 두 개 구했네. 또 해야 돼.
와.
이 엑스 곱할게.
<clears throat> 네.
이 엑스. 이 엑스의 제곱이고 플러스 이가 되겠고 오 엑스가 되겠네. 넘겨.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는 영. 인수분해가 되네? 이, 일, 이, 일 둘 다 마이너스. 그래서 그냥 다 쓸게. x는 이분의 일, 그리고 x는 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답을 구하는 거지. 거지 같아 이거. 오래 걸려.
그지?
네.
게다가 하는 요령도 기억해야 돼. 시험에 잘 안 나와.
음.
자주 나오는 편은 아니야, 이거. 이거는 한 다섯 학교 시험 보면 하나 나오나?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나머지는 그냥 너가 풀 수 있을 것 같아.
네. 이건 푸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